산 아래로 Athabasca River와 밴프를 연결하는 Icefield Parkway가 구불구불 가늘게 보입니다. 얼마 전에 소개한 밴프 국립공원에 이어서 오늘은 재스퍼 국립공원에서 꼭 가봐야 할 9곳을 추가로 소개합니다. 첫 번째로는 2014년도에 개장하여 재스퍼 국립공원의 새로운 명소가 된 Columbia Icefield Skywalk입니다. Sunwapta 계곡 위 280m 지점에 설치된 유리바닥을 스릴 있게 걸으며 콜롬비아 아이스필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빙하 위에서 설상차를 타는 Athabasca Glacier입니다. 콜롬비아 아이스필드의 한 줄기이며 재스퍼 국립공원의 랜드마크이지요. 연도별 빙하의 위치 표시를 보며 지구 온난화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세 번째는 Whistlers Mountain 정상으로 올라가는 Jasper Skytram입니다. 재스퍼 국립공원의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캐나다 Rockies에서 가장 큰 호수이며 재스퍼 타운 남쪽에 있는 Maligne Lake입니다. 겨울에는 호수 접근이 불가능하며 호수 가운데 있는 스피릿 아일랜드는 보트 투어 지역으로 유명합니다. 다섯 번째는 재스퍼 국립공원의 상업 중심 지역이며 약 5,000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 재스퍼 타운입니다. 밴프 타운에서 자동차로 약 3시간 30분 거리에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Athabasca River에 있는 25m 높이의 아사바스카 폭포입니다.
일곱 번째는 요동치는 물이라는 의미의 Sunwapta 폭포입니다. 여덟 번째는 계곡을 감상하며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Miette Hot Springs입니다. Jasper 타운에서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아홉 번째는 재스퍼 국립공원 북서쪽 입구에 있으며 Rockies에서 가장 높은 산봉우리를 자랑하는 Mountain Robson Provincial Park입니다.